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미스터리 써클 느낌의 천정 매립형 자유곡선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현장의 천정 디자인은 미스터리 써클 느낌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입니다. 중앙에 원형 조명을 매립하고 테두리를 라인 조명으로 돌듯이 감싸주면서 자연스럽게 중앙을 돋보이게 해주는 디자인 형태인데요. 이런 디자인은 대상물에 포인트를 준다거나 시선을 중앙으로 자연스럽게 돌릴 수 있도록 해주는 기발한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자인이 잘 적용될 수 있는 공간은 대략 이렇습니다. 호텔 로비와 라운지, 웨딩홀의 신부 드레스룸, 갤러리와 전시공간, 그리고 브랜드 쇼룸과 플래그십 스토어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신비하고 몽환적 느낌의 감각이 돋보이는 매립형 자유곡선 라인 조명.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